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운세 뉴스 시간입니다.
C'est bon, c'est bon.
5월 9일 금요일 일진 무인을 기준하여 각 일주별로 운세를 분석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갑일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갑은 현실적 이익, 수입 기회가 들어오는 날이니 계약, 거래, 월급처럼 안정적인 정재 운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다음 을은 뜻밖의 돈, 외부 수익 기회의 날이니 사업, 투자, 한탕 수익, 대담한 선택이 이익이 될 수 있는 날입니다. 다음 병은 노력의 대가가 보이는 날이니 내가 한 일에 대한 보상, 평가, 수익이 따르는 날입니다. 다음 정은 개성이 강한 날이니 말과 행동이 지나치면 윗사람과 충돌이 생길 수 있으나 예술, 표현, 발표에는 좋습니다. 다음 무는 나와 비슷한 사람들과 경쟁하는 날이니 형제, 친구, 동료와 함께하면서도 견제심이 커지는 날입니다. 다음 기는 재물 손실하는 날이니 사람 때문에 돈 나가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 소유욕과 집착에 주의하여야 하는 날입니다. 다음 경은 배움, 정보, 문서운이 좋은 날이니 조언자나 부모의 도움, 지식 습득, 공부에 좋은 날입니다. 다음 시는 직관과 통찰이 빛나는 날이나 의심, 불안, 과도한 분석은 손해를 부르니 선택은 신중하여야 좋은 날입니다. 다음 임은 직업, 명예, 책임이 강조되는 날이나 회사, 윗사람, 공적인 영역과의 관계에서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어 좋은 날입니다. 다음 계는 긴장과 책임감이 따르는 날이니 기회를 잡을 수 있으나 관재수는 피하고 도전과 승부에 좋은 날입니다. 이상 오늘의 운세를 마치겠습니다. 소중한 하루하루입니다. 건강은 행복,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